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다중이용시설을 중심으로 코로나19 산발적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업주와 방문자 모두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야 확산세를 막을 수 있다고 강조했는데요. 특히 추석을 앞두고 이동과 만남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조선우 기자입니다.
게임을 하면서 술도 마실 수 있는 유흥시설인 이른바 홀덤펍. 주로 젊은 층이 이용하는데 주말 사이 전주의 한 홀덤펍에서는 5명이 코로나19에 확진됐고 14명이 자가격리됐습니다. 여러 이용자가 한 곳에 모여 게임을 하는 고위험 시설인 탓에 집단 감염 가능성이 그만큼 높습니다. 앞서 집단 감염이 있었던 전주의 한 유흥업소에서도 확진자 1명이 추가되면서 누적 확진자는 25명으로 늘었습니다.
다양한 다중이용시설들이 있습니다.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켜주심으로 적절한 환경이 조성이 돼야만 그 시설이 안전하다는 말씀을
전주의 한 고등학교 학생 1명도 코로나19 양성 반응을 보여 해당 학교 교사와 같은 반 학생 등 90여 명이 추가 검사를 받았습니다. 아직 추가 확진자는 나오지 않았지만 40여 명이 자가 격리됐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잇따른 산발적 감염에 보건당국의 고민은 깊어졌습니다.
저희들이 파악하기에 추석 전에 미리 이동과 만남을 통해서 많은 감염 또는 전파들이 있을 것으로 지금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허용된 가족 모임 인원은 백신 접종 완료자 4명을 포함한 8명. 만남을 자제하고 식사 때만 마스크를 벗는 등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키려는 노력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KBS News 조선우입니다.